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2017학년도 수능입니다. 가형 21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어요. 자, 닫힌 구간 0과 1 사이 증가, 증가. 연속함수 fx가 있고요. 0과 1 사이 정적분이고 절대값의 적분이 2루트입니다. 둘이 다르죠. 두 개가 서로 다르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fx가 저 범위에서 양의 값, 음의 값을 모두 갖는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지. 근데 또 증가래. 아, 그럼 음에서 양으로 가는 그런 함수다라고 우리가 바로 생각할 수 있겠어요. 자, 이거 만족시킨다. 함수 large fx가 이거다. 아, 이게 조금 복잡하네. 다음, 여기는 요놈의 값은, 오, 야, 이거 미분하면 뭐야? 이 절대값 fx죠. 근데 얘가 fx잖아. 아, 그러면은 결국 그 경계점이 중요하겠구나. 그지? 이렇게 증가하는데, 자, 그림 한번 잠깐 그려볼게. 아, 이거 봐봐. 얘가요, 이런 거예요. 지금 이제 보니까 지금 이 함수가 여기가 이제 1인 거야. 1. 여기 1이면 자, 이렇게 1인 거야, 얘가. 그럼 얘가 1이면요. 얘가 1이면 뭐가 되느냐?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된 거야. 얘가 바로 y는 fx입니다. 그럼 여기는 이제 뭐라고 하느냐? 이게 k라고 그냥 놓을게요. K, 이렇게 K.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되는데 전체 정적분이 2니까 여기가 더 큰 거죠. 내가 이 넓이를 A라 놓고 이 넓이 B라 한번 놔볼게요. AB가 얼마인지는 금방 구해줘요. 여기서. 여러분 정적분은 딴 게 아니에요. 여기 마이너스 이 넓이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정적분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써본다면 우리가요 마이너스 A 더하기 B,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뭐 된다는 얘기냐? 2 된다는 얘기고 A 더하기 B는 2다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두 개를 더하면 2B가 요거니까 루트 2 더하기 1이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A는 빼니까 루트 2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는 루트 2 마이너스 1이 되고요. B는 루트 2 더하기 1이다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요거를 미리 이제 구해 놓은 거예요. A하고 B. 여기 넓이는 다 구해놨어요. 그러면 이제 다 끝난 거야. 근데 이게 나온 거예요. 0부터 X까지 절대값, 야, 이거 뭐냐? 그럼 large fx는 좀 여기다 한번 써볼 필요가 있는데. 자, 여러분 여기다 이제 large fx를 한번 써볼게요. 그럼 large fx는 뭐냐면 쟤를 미분하면 절대값 fx잖아. 그제? 아, 이거 도대체 어떻게 처리해야 되지? large fx는 0부터 x까지 절대값 fx, ft dt인데 이 x가 뭐냐에 따라서 이거 좀 달라지겠는데? 그죠? 근데 보니까 여기에서 large fx 여기 나왔잖아. 얘를 미분한 놈이 여기는 fx인데 절대값이 없는 놈이야. 아, 이거 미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구나. 그러면은 절대값 fx다라고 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뭐 별거 있습니까? 이거, 어? 이거 미분하면 그냥 갖다 집어넣는 거지. 그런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여기 절대값 fx면 여기는 요놈은 당연히 이렇게 될 겁니다. 어떻게? 자, 그냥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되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왜? 여긴 여러분 어떤 때 그러냐? 얘는 x가요. x가 0보다 더 크거나 같고 k보다 더 작을 때 그렇고요. 이거는 자, x가 k보다 더 크거나 같을 때 그럴 거다라는 걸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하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거 뻔할 뻔짜예요. 할 게 없어. 그냥 저게 바로 large f prime x입니다. 신경 쓸 거 없다 이 말이지. 자, 여러분 우리가 정적분으로 주어진 함수는 뭐 별거 없습니다. 절대값 그대로 두고 뭔 짓을 해도 돼요. 해봐야 왔다 갔다 해봐야 그게 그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해 두면 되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뭐가 나와야 되느냐. 여기는 여러분 이제 정리가 돼서 얘가 이제 준비가 됐잖아요. 요놈이 나와야 돼요. 얘를 이제 진짜 계산 한번 우리가 해볼 겁니다. 자, 해보자. 얘가 이런 거야. integral 잘 봐라. integral 0부터 1까지, 0부터 1까지 fx 그 다음에 large f, large f x dx인데 요놈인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얘를 미분하면 이 형태가 나와요. 근데 이 아니면 얘로 바뀌잖아. 그래서 얘는 둘로 나눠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겁니다. integral 0부터 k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integral k부터 어디까지? 1까지 나누어서 적분할 겁니다. 그럼 이때는 0부터 k까지는 fx, fx, large fx, large fx, dx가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이렇게 fx, large fx, dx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뭐 하냐면 치환이라는 걸 해요. 자, 왜 치환해요? 야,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 large fx를 치환할 거죠. 자, 그럼 large fx를 치환하는데 large fx를 t라고 치환하는데 이때 자, 여기 large f prime x죠. large f prime x dx가 바로 dt인데 여기서 large f prime이 달라진다는 거죠. 어떤 때는 마이너스 fxx, 어떤 때는 플러스 fx dx가 되는 거예요. 이해 되셨나요? 그럼 이 경우 바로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라는 거야. 이거는 0부터 k까지는 얘가 마이너스 fx dx예요. 그러니까 얘는 자, 마이너스 integral tdt로 바뀝니다. Tdt. 자, 얘가 tdt 이렇게 바뀌죠. 그 다음 여긴 요거는 0을 대입하면 large f0은 0이라는 건 너무나 당연히 알게 되고 large fk는 뭐냐? 여기 k까지잖아요. k까지 절대값은 뭐예요? 그냥 넓이 a예요. A. 그럼 얘는 루트 2 마이너스 1입니다. 루트 2 마이너스 1. a니까 다음 됐고요. 플러스 그 다음 얘는요. 얘는 integral k부터 그럼 large fk는 뭐예요? 루트 2 마이너스 1이에요. 루트 2 마이너스 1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까지. 자, 1까지니까 large f1은 얼마냐? large f1은 아까 여기 0부터 1까지 절대값을 적분한 거니까 요놈 아닙니까? 2루트 2, 2루트 2까지, 2루트 2까지 요놈의 t dt다 라고 쓸 수가 있어. 자, 지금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치환하고 나면 여기는 0을 대입, k 대입, 뭐 large FK는 당연히 k까지만 적분한 거니까 요거잖아요. 요거 정적분이에요. 아니죠. 정적분이 아니라 절대값 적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넓이 A값 그냥 집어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large F 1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요놈의 0부터 1까지 절대값 적분이 바로 large F1이기 때문에 2루트 2 적어주면 된다 이 말이야. 이렇게 이제 정리한 거예요. 나머지는 적분만 하면 끝납니다. 이제 자, 깔끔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2분의 t제곱, 그 다음에 0부터 마이너스부터 있죠. 그러면은 자, 2분의 t제곱 잘 보세요. 2분의 t제곱, 그 다음에 여기가 0, 여기 마이너스니까 루트 2 마이너스 아래다 적겠어요. 이렇게 위아래 자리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얘는 자, 얘는 2분의 t제곱, 2분의 t제곱, 자, 2분의 t제곱, 얘는 2루트 2, 2루트 2. 다음 얘는 뭐가 돼요? 루트 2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1이 여기 아래쪽에 두 개 있잖아. 그럼 얘는 두 배죠, 두 배. 빼기 두 배. 그러니까 여기 요놈은 뭐 0 되니까 요거만 집어넣으면 2루트 집어넣으면 얼마야? 4인가 4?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는 요놈은 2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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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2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다. 두 배니까. 그죠? 그러면 4에서 3 빼면 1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플러스 3루트 2, 3루트 2, 4루트 2, 2루트 2, 2루트 2다라고 정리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 플러스 2루트 2가 여러분의 답이 되는 거예요. 4번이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가형 21번 문제를 마무리했네요. 자, 여기는 이 문제는 사실 이제 여기는 이 모양 자체가 얘를 미분하여 얘가 나오는 형태이므로 치환적분 하는데 이 구간별로 K보다 작을 때고 큰 범위에서 여기는 요놈의 미분의 결과가 마이너스 fx가 될 수도 있고 fx가 될 수 있어서 둘로 나누게 돼 있다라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서 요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바로 뭐냐? 네, 여기는 large f prime, 즉 large fx가 정적분으로 주어진 함수로 주어졌으면 얘를 미분한 결과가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가 이제 제일 중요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